3시 54분인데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재우려고 어떻게 해도 지금 안 자요. 웃기만 하고 놀겠다는 건지 그렇다고 밥을 먹겠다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데리고 나왔습니다. 잠이 안 와? 놀고 싶어? 지금 이 새벽에? 엄마는 자. 배고픈 거 같아? 어? 배고픈 거 같아? 금방 갈게. 잘했어. 들어가자. 나이스. 시원하겠다, 야. 내가 다 시원하다. 잘 거야? 재워줘? 재워보겠습니다. 어떻게 재우냐면, 요즘에 수면 교육을 하느라고 두두가 안 와서 재우지 말라 그래갖고 누워서 그냥 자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유튜브에 보면은 수면 음악들 많잖아요. 그거 틀어주면서 재울 건데, 약간 멍한 상태, 이렇게 약간 멍한 상태, 잠이 올 것 같은 이런 텐션일 때 이 노래를 틀어주고 토닥이면서 그냥 혼자 자게끔 교육하는 거예요. 저는 사실 안 와서 재우고 싶은데 이렇게 하면 평일에 두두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누워서 자는 걸 연습하고 있습니다. 잘할 수 있습니까? 시작해보자. 잘 것 같은데? 방에 들어가서 재워야겠다. 잘 잤어? 무슨 꿈 꿨어? 좋은 꿈 꿨어?